안녕하세요, 김생민입니다. 스튜핏. 스튜핏. 이걸 내가 왜 해야 되지?
어.
뭐 그렇다면 이런 어, 행복을 위해서 하실만 하고요.
네. 네.
학자금 대출이 있으시고 신촌에서 월세에 사시면서
네. 음. 음.
네.
힘들게 저금해서 애플 컴퓨터를 하나 사서 그래픽 디자인을 배우신 분이라면 스튜핏.
그런 분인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네.
절 사백만 원으로 잡는데 엄마와 함께 살면서 백만 원 정도를 저축한다.
네. 네.
No.
하고 싶다는 거죠.
어, 아, 이건 또 목표군요.
목표예요. 이때까지 적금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 no가 아니라 스튜핏
예. 또 스튜핏.
아!
으로 하나가 내려갑니다.
<laughs>
일본인 것 같은데 일본에서 이백십육만 사천 원을 썼다는 거는
네. 음.
많이 썼네요.
저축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스튜핏 나옵니까?
절실함이, 네, 절실함이 제로 포인트 스튜핏.
네. 그 스튜핏.
아, zero point stupid.
음, 알아요?
지금 제가 네네.
네네네.
이만 구천 원을 주고 또 사죠.
네.
예.
왠지 알아요?
왜요?
왜요?
운동화하고 색깔을 맞추려고.
아! <laughs>
운동화하고 색깔을 맞추려고 또 소비를 시작하는 겁니다.
아, 여기서 뭐 스, 스튜핏
오.
그러네.
가나요?
이거는 super stupid입니다.
스튜핏 갑니까?
슈퍼 스튜핏! 자, 슈퍼 스튜핏 나왔어요.
어.
반팔 티셔츠를 십삼만 원 주고 산다?
어우, 너무 세다.
스튜핏.
아, 또, 아, 스튜핏 또 나왔어요.
그래서 만 육천 원을 또 쓰신 거는 엄청난 실수고요.
음, 음, 음.
스튜핏 또 들어갑니까?
예, 스튜핏이죠.
썼다.
아, 그럼 수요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감자 가격이 오를 걸 알고 미리 십오만 원어치를 샀다, 이 얘기입니까?
네. 그건 예?
스튜핏.
<laughs>
<laughs> 또 봤나요?
스튜핏. 그것은요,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하긴 한데
시간이 부족해.
아, 네.
한 달에 만 원을 부부가 버시는데 백 원도 저금을 못한다.
아, 맞아, 맞아. 어, 많이 벌어요. 예.
어.
음.
스튜핏.
아, 뭐 자소서에서 스튜핏이
네.
아, 아주 마음이 아픕니다.
나왔어요. 예.
이거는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마음이 아픈 스튜핏. 예.
네, 그런 하고 계시기 때문에 백 원도 지금 통장에 저금을 못 하시는 부분이 약간 small stupid.
잘하고 있다. 네. 알디. 그냥 어, 없으면 안 쓰고 있으면 다 쓰고 한 통장에 다 넣는 거.
네. 예, 이것이 바로 초보자들이 겪는 초보 스튜핏입니다.
아, 오늘 여러 가지. <laughs>
잘 보세요. 제가.
미안한데 스튜핏도 이렇게 가지를 치나요?
네, 그렇죠.
종류가 많네. 여러 가지가.
그럼요, 그럼요.
어.
Super ultra maximum stupid이 돈 거래입니다.
와. 아, 아.
<laughs> 돈 거래하지 마십시오.
아.
돈을 빌려.
대범한 지식인 남성의 super ultra stupid이 바로 손목 스튜핏입니다.
네. 맥심. 어. 손목?
손목은 뭐죠?
제가 봤습니다.
손목은 뭐죠?
아홉 시에 굉장히 건전하게 소맥을 드십니다.
어.
아.
근데 한 시가 넘어가자 옆 사람 손목을 잡습니다.
네.
이게 스튜핏입니다.
아, 이게 뭐죠?
손목을 잡고 한마디 합니다.
뭐라고?
한 잔 더 하자.
아,
아.
스튜핏!
스튜핏. <laughs>
요거 스튜핏.
손목 스튜핏!
손목 스튜핏. 손목을 잡고 한 잔 더 하자가 있고,
아, 네.
아, 웃겨.
손목을 잡고 우리 집에 가서 한 잔 더 하자.
그건 ultra super wife 민폐 스튜핏.
그거는 말도 안 되죠. 그거는 천구백육십 년생 이상의 아버님들에게만 있는 거고요.
네네.
요즘 젊은 아내들한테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아, 이분이 사백육십삼만 원을 쓰셨네요.
예?
아, 이거 벌써 스튜핏 나오네요. 말초신경이 흔들리면서 멘탈이 무너진 거예요. 스튜핏.
러블리 이 집을 사면서 십이만 삼천이백 원을 이제 하신 거죠.
아. 네네네.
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정말 세게 스튜핏 외치고 싶은데 너무 놀라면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아세요? 네, 그래서 내가 이거는 아, 무음 스튜핏입니다.
어, 어, 무음스피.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네.
스튜핏.